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BJ 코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는 동생이랑 같이 방송을 해볼 건데요. 이름은 그리핀입니다. 자, 오늘은 저거 한번 농장 맵을 한번 플레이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리핀 따라와. 자, 2층 작은 쉼터 작업실. 여기는 뭐지? 똑같네? 창고, 세이브 포인트. 조금, 저도 맵이 이거 처음 해봐서. 아, 여긴 자는 곳이네요. 그럼 이제, 잠깐만요. 왜? 아, 여기까지. 2층 쉼터. 저기가 작물 캐는 곳인가? 아, 여기가 작물 캐는 곳인가 보네요. 그럼 뛰어내려! 그리핀. 작물을 캐자. 작물을 캐자. 작물을 캐자. 됐어. 그럼 이제 올라가자, 2층으로. 캐자, 캐자. 캐자, 캐자. 캐자, 캐자. 작물을 캐자. 이 농장 맵을 마인스토어에서 깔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재밌긴 한데 한 번씩 지루할 때도 있나봐요. 이번에는 탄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핀, 여기 minecart. 이거 빵 만들어, 빵. 빵 다 만들었다. 잠깐 minecart 타는 곳에 가서 따라와봐. 낚시터. 소, 닭, 그리핀, 저거 잠시 조금 한 번만 버그를 이용해서 동생한테 minecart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minecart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100% 여기 있을 것 같아.
그리핀 두 개 놨잖아. 하나 땅에 놔둬. 하나 땅에 놔둬. 내가 이걸 부술게. 아, 또 내가 가졌잖아. 하나 더 설치. 야, 왜 가? 멈춰. 두 개 다 버리면 어떡해. 빨리 와. 나 마인크래프트 들고 간다.
응.
날아간다. 안 돼, 내가 더 느리다. 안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져가지 마, 가져가지 마, 아직. 아직은 가져가. 자, 일단 마인크래프트 부수고 다시 돌아올 때까지. 그리핀, 너도 이거 하나 부숴.
응.
자, 그럼 표지판 읽도록 하겠습니다. 룰, 기한반은 끝이고 아래를 볼 수 없다. 도로 있는 데만 계세요. 광속도샘, 탄광. 일단 다이아검 하나, 괭이 하나, 씨앗 64개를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탄광 가는 길이 어디야? 어디야? 에? 맞다. 야, 기반은 못 캐. 가까이 마! 아니, 놔둬, 그냥. 돌만 캐, 돌. 한 번 더 버그.
개명. 저도 주세요.
잠깐만. 응. 그리핀 간다. 곡괭이. 자,
와, 오르다.
이제 캐. 캐는 거 맞나? 맞을 건데.
기반한 발견했어요.
잠깐만. 헐.
어딘가요?
아직 많이 봐야 된다. 계속 가, 계속 가. 잠깐만, 나 크리에이티브 썼어.
촛불 좀요.
촛불, 알겠어.
계속 풀어, 계속 하고 있어, 근데. 내가 촛불 해줄게.
아무것도 안 보여서 뭔지 모르겠다.
촛불, 여기 있다.
횃불 나한테 그냥 주세요.
64개라서 그럼 내가 밝혀줄게. 자, 오!
뭐 철 있네요.
철 있네요, 진짜.
와, 석탄도 있다.
그리핀이 우리는 앞으로 전진해야 돼. 왜 자꾸 이렇게 앞으로 계속 전진해. 나이스, 나왔다. 길이 보인다. 이 다이아몬드 내 거.
예. 안 돼!
여기 다이아몬드 많다.
와, 많다, 많다. 저기도 완전 많다. 와, 여기 다이아는 있고. 으아, 용암이다.
우후, redstone.
으아, 용암. 우와. 다이아다. 으아. 으아, 용암이다.
금이다, 금이다. 금이다.
와. 와, 철이다, 철. 석탄, 석탄.
에메랄드다.
나도 발견했는데. 난 많아. 에메랄드 2개 있는데.
에메랄드. 다이아. 다이아. 대박. 대박인데. 그럼 저희는 2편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망쳐버렸네요.